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한심합니다. 추잡스럽고 옹졸하며 옹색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 결국 채해병 외압 사건의 최종 윗선이 자신이라는 사실이 드러나자 느닷없이 포항 영일만에 석유가스가 있다며 산유국 선언을 하고 나섰습니다. 동해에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무슨 근거로 이러는 걸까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서 막대한 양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물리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이 사실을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해저 석유 가스전 탐사를 꾸준히 시도해 왔습니다. 그 결과 구십 년대 후반에 사천오백만 배럴 규모의 동해 가스전을 발견해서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까지 상업 생산을 마친 바 있습니다. 우리 정부 들어와서 지난해인 이천이십삼 년 이월 동해 가스전 주변에 더 많은 석유 가스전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하에 세계 최고 수준의 심해 기술평가 전문 기업인 미국의 액트지오사의 물리탐사 심층 분석을 맡겼습니다. 최근에 최대 백사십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 유수 연구기관과 전문가들 검증도 거쳤습니다. 이는 구십 년대 후반에 발견된 동해가스전의 삼백 배가 넘는 규모이고 우리나라 전체가 천연가스는 최대 이십구 년, 석유는 최대 사 년을 넘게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심해 광구로는 금세기 최대 석유 개발 사업으로 평가받는 남미 가이아나 광구의 백십억 배럴보다도 더 많은 탐사 자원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석유 가스전 개발은 물리탐사, 탐사 시추, 상업 개발 이렇게 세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석유와 가스가 존재하는지, 실제 매장 규모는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는 탐사 시추 단계로 넘어갈 차례입니다. 최소 다섯 개의 시추공을 뚫어야 하는데 한 개당 천억 원이 넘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세계 최고의 에너지 개발 기업들도 벌써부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산업통상자원부의 동해 심해 석유가스전에 대한 탐사 시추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사전 준비 작업을 거쳐 금년 말에 첫 번째 시추공 작업에 들어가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차분하게 시추 결과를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갑툭 튀었습니다. 보통 이런 사업은 순차적으로 조사와 결과 그리고 여러 과정을 통해 빌드업되며 최종 발표하는 게 상식적일 텐데요. 전 이 정부 들어 포항 영일만 석유가스에 대해 들어본 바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묻지마 산유국 선언, 무엇을 가리기 위한 생쇼였을까요?
기가 차고 어처구니가 없으며 황당하고 기가 막힌 상황인데요. 국정이 장난입니까? 나름의 프레임 전환, 시선 돌리기, 물타기라고 고르고 골라 선정한 아이템인 모양인데요. 그냥 사퇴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한 가지 더 의심스러운 건 단순한 물타기일 뿐만 아니라 이 신기루 같은 사업을 통해 또 누군가가 막대한 부를 챙길 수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데요. 이 정부에서 뭔가 하겠다면 바로 사업자가 누구인지 찾아봐야 하는 아이러니가 존재하는 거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보겠다는 걸까요? 보다 보다 이런 대통령은 처음 봅니다.
어, 김정숙 여사 종합특검법을 발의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회고록에서 어, 첫 배우자 단독 외교라고 칭했던 김정숙 여사의 타지마할 방문이 결국에는 셀프 초청이고 혈세 관광이고 그리고 버킷리스트 외유였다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인도 방문 당시 정부 대표단의 단장은 당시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었고 김정숙 여사는 특별수행원 자격이었다는 것이 명단 공개로 확인되었습니다. 단독 외교가 아닌 명백한 셀프 초청입니다. 혈세를 탕진하고도 반성은커녕 회고록까지 발간해서 배우자 단독 외교로 둔갑시켜 국민을 호도하고 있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행태에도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진상조사를 통해 명백히 실체를 규명해야 한다는 여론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김정숙 여사를 둘러싼 의혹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김정숙 여사의 호화 외교성 순방과 관련된 배임 및 직권 남용 의혹, 의상 및 장신구 등 사치품 구매 관련 특수활동비 사용 및 국정원 대납 의혹, 단골 디자이너 딸의 부정 채용 비위와 특수활동비 처리 의혹, 샤넬 대여 의상을 개인 소장으로 횡령한 의혹, 청와대 내 경호처 공무원을 통한 수영 강습 훈련, 직권 남용 및 권리행사 방해 의혹 등 문재인 대통령 재임 당시 배우자인 김정숙 여사가 수많은 비위를 저질렀다는 국민적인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엄정한 수사를 통해 명백히 규명하여야 할 범죄적 의혹들이 숱하게 제기되어 왔지만 어찌됐건 지난 문재인 정부 때나 물론 현 정부에서도 관련 의혹을 제대로 수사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의혹은 일파만파 커지고 수사기관의 중립성에 대한 국민적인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같은 날 또 한 명의 급발진이 있었는데요. 이건 정말 골 때립니다. 퇴임한 지 이 년이 지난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인 김정숙 여사를 특검하겠다고 갑툭튀한 건데요. 누가 봐도 김건희 특검법에 맞대응을 하겠다고 벌이는 정치 쇼인 거죠. 이런 물타기가 먹힐 거라 생각하는 걸까요? 어쩌면 대통령이나 집권 여당이나 수준이 그리 똑같을 수가 있나 싶은데요. 그저 실수만 나옵니다. 이에 대해 맞쌈 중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이 두 글자로 줄이면 생쇼라고 비난했는데요. 가끔 옳은 소리를 해서 이 내용을 전합니다. 이 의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원래 특검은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과 인사권을 통해 통제할 수 있는 수사기관이 여당에 불리한 수사를 하지 않을 때 야당이 주장하는 거라며 이같이 밝혔는데요. 이어 김정숙 여사에 대한 수사를 여권이 주장하려면 그냥 당 차원에서 혐의를 잡아서 수사기관에 고발하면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여당이 이런 절차를 거치지 않고 특검법을 발의하는 것은 여당이 정부기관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을 드러내기 때문에 생쇼라는 건데요. 그러면서 이 생쇼로 인해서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민주당이 특검을 남발하는 것을 비판할 수도 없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의원은 여당 입장에서 그냥 유튜브 보시는 어른들을 으쌰으쌰 한번 하는 효과 외에는 백해무익이라며 전당대회 앞두고 어르신들을 위한 부흥회가 시작되는 서곡이다. 멍청한 것이라고 직격했는데요. 이 의원은 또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윤석열 정부의 모든 순방 관련 비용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반복되는 풍문처럼 순방지에서 기업 회장들과 가졌다는 술자리 등의 비용을 세금으로 냈는지 기업 회장들이 부담했는지 국민들이 알 수 있다면 김정숙 여사 인도 방문과 관련해 조사를 해볼 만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직 대통령 부부야 이제 퇴임했지만 현직 대통령은 지금 진행 중이니 문제가 있으면 바로잡아야 한다고 덧붙였는데요. 이에 대해 문재인 정부에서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을 지냈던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은 통과될 가능성도 없는 김정숙 여사 특검을 추진하는 것은 백 퍼센트 정쟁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두 가지 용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어, 채해병 특검에 대한 물타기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김건희 여사 방탄용 특검이다라고 음. 생각하는데, 한마디로 저질 정치 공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은 인도 모디 총리가 초청장을 보내 이루어진 행사인데 이에 대한 특검을 추진하는 것은 모디 총리에 대한 대단한 결례라며 세계사의 유례를 찾기 힘든 외교 코미디라고 꼬집었는데요. 국힘당 윤상현 의원은 삼 일 김정숙 여사의 타지마할 방문이 셀프 초청이고 혈세 관광이었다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면서 공분을 자아내고 있다며 인도 논란 및 옷값 특활비 사용 의혹 등에 대한 김정숙 종합특검법을 발의한다고 밝혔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이 발의되자 느닷없이 튀어나와 김정숙 여사 특검법을 소리내 외쳐대고 있는데요. 본질을 흐리고 왜곡하려는 이 한심한 작태, 아직도 문재인 정부 칠 년 차인가요? 얼마나 국민들을 개 돼지로 보면 이런 물타기가 먹힐 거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이게 되겠습니까?